안녕하세요. 저희는 제22기 학생 홍보대사 한고은, 경현씨, 이곳이 어딘지 아시나요?
김경현입니다. 그럼요. 이곳은 경북대학교의 핫플인 누리관이죠.
맞습니다. 경북대학교 생활관 중 가장 최근인 2019년에 신설되었는데요. 그래서 더욱 인기가 많죠?
오렌지와 연녹색의 건물이 특이하네요. 자, 그럼 이제 우리 누리관으로 직접 한번 들어가 볼까요?
학생들의 기숙시설인 경북대학교 생활관은 전체 재학생의 약 25%인 6,900여 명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의과대학을 포함한 대구, 상주 등 총 17개 동 3,147개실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직접 관리하는 재정생활관, 경상북도 각 지자체와 협약을 맺어 운영하는 향토관과 BTL로 운영되고 있는 명의관, 첨성관, 누리관 등이 있습니다.
고은씨, 이게 뭐예요?
이거 모르시나요? 경북대 생활관 출입은 무척 까다롭답니다.
아, 당연히 알고 있죠. 손등혈관 인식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관생이 아니면 출입이 불가하답니다. 오. 지문처럼 사람마다 다른 형태를 가진 손등혈관을 이용한 것이죠. 이 외에도 누리관은 남학생과 여학생이 별도의 건물에서 생활하고 첨성관은 엘리베이터가 남녀 구분되어 있죠. 그리고 곳곳에 설치된 CCTV와 안전벨 등으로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답니다. 여기서 잠깐 퀴즈 타임! 고은씨, 스터디룸, 편의점, 간이취사실, 세탁실, 피트니스 센터 중 이곳 누리관에 없는 편의시설은 어떤 것일까요?
스터디룸? 편의점!
땡! 정답은 없습니다. 앞서 말한 5가지의 편의시설은 누리관 안에 다 갖춰져 있답니다.
정말요?
경북대학교 생활관에는 학생들의 공부를 돕는 스터디룸과 생활을 돕는 간이취사실과 세탁실, 편의를 위한 피트니스 센터와 무인 편의점 등이 건물 안에 구비되어 있답니다. 뿐만 아니라 생활관 자체가 캠퍼스 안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중앙도서관, 어학교육원, 정보전산원 등 학교의 모든 시설과 가깝다는 장점이 있지요. 최근 추세에 따라 2인 1실이 가장 많으며 장애 학생을 위한 관실도 있답니다.
사실 먹는 즐거움이 매우 중요하잖아요. 생활관 식당은 어떻게 운영되고 있죠?
누리관의 경우 건물 안에 위치한 식당을 이용할 수 있어요. 자율배식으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맛있는 음식을 양껏 먹을 수 있으며 요일 및 식사 시간에 따라서 음식의 종류도 변경된답니다.
경북대학교 생활관은 웬만한 호텔 못지않네요. 이곳에서는 공부도 더욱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당연하죠. 지금까지 누리관을 살펴보았는데요. 누리관뿐만 아니라 경북대학교의 모든 생활관이 각양각색의 매력을 갖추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학생홍보대사 누이였습니다.
누이였습니다.